안녕하세요. 옥이네 다육이입니다. 네, 오늘은 겨울 분갈이한 다육이 안전한 물주기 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. 네, 우리 이웃님들께서 겨울 분갈이하고 첫물 주는 거랑 그리고 또 이 차 물주기 하는 거랑 예, 그런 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고 또 농원에서 데리고 온 아이들 또 농원 사장님께서 물 주지 말라고 또 하시니까 또 물을 또 진짜 안 주어야 되나 이렇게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제가 베란다 다육이 요렇게 키우면서 겨울 분갈이 한 아이들 안전한 물주기는 어떻게 하면 좋은지 예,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볼게요. 네, 먼저 지금도 저는 겨울 분갈이는 아직 하는 편인데 아주 강한 이렇게 한파가 일, 일월, 십이월 뭐 중순쯤 이때쯤에는 어, 분갈이를 안 하겠지만 저는 또, 어, 십일월 말, 예, 이때까지는 분갈이 해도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. 예, 그러면은 분갈이 해준 다육이 물 관리를 잘 하시면은 또 안전하게 예, 그렇게 하는 방법이 되겠죠. 예, 그래서 제가 우리 이웃님들께서 궁금하시는 이 겨울 분갈이를 하고 첫물 주는 게 가장, 어, 궁금해 하시던데, 어, 그 아이는, 어, 분갈이 하는 후에 물 주기 그 판단은 어, 그 아이를 데리고 온 상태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. 예, 혹시 우리 이웃님께서 농원에서 데리고 온 아이라든지 아니면 또 인터넷 엑스플랜트에서 구매한 아이들 요렇게 차이가 있으시죠. 예, 그 두 가지를 비교해 보면은 농원에서 데리고 온 다육이는 흙 속에 있던 아이를 금방 데리고 왔잖아요. 예, 그런 아이들 분갈이 해줄 때는 이 뿌리 상태도 보시고 그리고 그 아이가 농원에서 어, 물 먹은 지 얼마 안 됐을 경우 예, 그런 거를 잘 판단하셔서 농원에서 데리고 온 아이들은 조금 심어주고 한 며칠 좀, 음, 넉넉하게 오 내지 한 칠 일 후에 물을 주시는 게 좋으시고, 만약에 인터넷으로 엑스플랜트에서 요렇게 구매해서 택배로 오는 그런 아이들은 어, 조금 말라 있을 거예요. 예, 왜냐하면 휴지에 돌돌 싸서 오기 때문에 좀 말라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런 아이들 구매했을 경우에는 물을 빨리 주는 게 좋더라고요. 예, 왜냐하면은 택배 상자 속에서 많이 건조하고 또, 어, 이 말라 있는지라 바람도, 어, 또 안 통하잖아요. 예, 그런, 어, 제가 그렇게, 어, 보니까 조금 그런, 어, 그게 있더라고요. 예, 그래서 택배로 이렇게 주문받은 아이들은, 어, 저는 거의 그 다음날 주든지 아니면 또 환경이 다 달라서 또 저처럼 하시면 안 되겠죠. 예, 저는 또 칠 대 삼 흙배합에, 그리고 또 이 창문을 또 많이 열어주는 편이고, 또 제 베란다는 햇빛이 많이 들어오거든요. 가을부터는. 예, 그렇기 때문에 그 환경을 잘 참조하셔서 내가 요 아이를 물을 주어서 자신이 있다 싶을 때에는 택배로 온 아이들 경우에는 거의 그 다음날 많이 줍니다. 많이 주고 농원에서 데리고 온 아이는 어 조금 한 삼 일 후, 예, 그럴 때 어, 물을 흠뻑 주는데, 어, 농원에서 데리고 온 아이들이나 택배로 받은 아이들 중에 어, 또 몇 아이는 또 잎장이 아주 통통하게, 예, 물을 먹은 지 얼마 안 됐는 그런 아이들이 있죠. 예, 그런 다육이들은 조금 신경 쓰셔서 어, 분갈이하고 조금 더 한 일주일 있다 주시든지, 예, 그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. 예, 그래서 그 다육이 얼굴 상태나 뿌리 상태, 예, 그런 거를 보시고 어, 결정하시면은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네, 문제는 뭐냐 하면은 그러면은 어, 물을 주면은 이 추운 겨울에 이제 괜찮나, 그게 걱정이시거든요. 예, 그거는 또 물을 주고 나서 오전에 햇빛이 있을 때 물을 주기 때문에 어, 저녁에 어, 해가 지면은 또 우리 이웃님 걱정되시면은 이 베란다 온도가 낮아서 걱정되시면은 거실에 데리고 들어가면 되겠죠. 예, 거실에 데리고 들어가서 밤을 재우고 또 그 다음날 햇빛이 있을 때 내놓으시면은 될 것 같아요. 예, 그렇게 하시, 하시면은 겨울 분갈이 하더라도 물 주기는 저는 어 거의 정상적으로 물을 주고 있답니다. 예, 그래서 농원 사장님께서는 또 우리 이웃님들한테 물 주지 마세요 또 이렇게 하시는 농원 사장님도 계시던데, 어, 내 베란다 환경이 지금 햇빛이 많이 들고 그리고 또 어, 낮에 창문도 좀 열어주어서 환기도 조금 시켜줄 수 있고, 예, 그런 환경이라면 어, 물을 주셔도 괜찮답니다. 예, 물을 주셔야 또 요 아이들이 뿌리 활착도 잘 되고, 예, 그래서 저는 봄보다 지금 이렇게 내 베란다에 햇빛이 많은, 예, 이런 가을에 저는 또 분갈이도 좋아하고 또 물주기도 좋아한답니다. 예, 그리고 또 우리 이웃님들 말씀 들어보시면은 이 지금 거의 베란다가 건조해서 우리 아이들이 많이 말랑거리고 부드러워요. 예, 그런데 이 추우니까 물주기가 어, 조심스러우신가 봐요. 예, 그래서 댓글에 그렇게 주시면은 물을 흠뻑 주시고, 어, 해가 지면은 베란다 창문 닫아 주시고, 예, 너무 또 베란다 온도가 낮은 환경이라면 물 준 아이들 거실에 데리고 들어가서 밤을 재우시면 됩니다. 예, 이렇게 댓글을 어, 달아드리는데 우리 이웃님들께서 그것만 어, 참조하셔서 잘 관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맞죠? 예, 그래서 겨울 분갈이하고 어, 물주기 판단은 어, 그 아이 상태에 따라서 다른데 어, 저처럼 또 환경이 아주 햇빛이 잘 들고 바람도 잘 쐬어줄 수 있고, 예, 그런 경우라면은 저는 첫물 주기는 좀 빨리 한다 그러잖아요. 네, 왜냐하면은 흙배합 거기에 또 뭐 균이 있을 수도 있고 데리고 왔는 아이들 거기에 또 뭐 조금 안 좋은 게 묻을 수 있고, 예, 그래서 저는 어, 데리고 오자마자 좀 흠뻑 물로 씻어주는, 예, 그런 스타일이거든요. 예, 그리고 그렇게 했다가 어, 조금 그 아이가 어, 물을 좀 못 흡수한다 싶으시면은 화분 밑 구멍에 휴지를 대어서 물을 다시 또 빨아내면 된답니다. 예, 그렇게 해주면은 그 아이가 물을 일찍 주어서 가습된다거나, 예, 그런 위험이 전혀 없기 때문에 어, 저는 첫물 주기는 이 아이를 깨끗이, 예, 씻어주고 화분 속에 고기 어, 안 좋은 것도 좀 빨리 빼내주기 위해서 어, 첫물 주기는 좀 일찍 하고, 그런데 이 차 물주기는 아주 늦추어 준답니다. 예, 왜냐하면 그 아이들마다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그 아이를 똑같이 분갈이 했더라도 똑같은 이 차 물주기를 하시면 안 되고 그 아이에 따라서 이 차 물주기를 이십 일 후에 하는 경우도 있고 십오 일에 하는 경우도 있고 한 달 후에 하는 경우도 있답니다. 예, 그만큼 다육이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 차 물주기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일 차 물주기는 그렇게 하셨다면 저처럼 어, 그 아이가 물을 흡수 못해서 어, 위턱이 안 마르고 그럴 경우에는 화분 밑 구멍에 휴지 갖다 대면은 물이 쏙 빠지거든요. 예, 그렇게 하면은 화분에 적당한 수분도 유지하고 그리고 또 그 아이가 어, 이 뿌리 활착이 잘 되도록, 예, 잘 그 할 수 있는 수분이 적당하게 있어서 안전한, 예, 그런 일 차 물주기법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렇게 하시고 어, 기온이 저녁에 많이 내려가면 어, 또 거실에 데리고 가서 밤을 재우시면 되겠죠. 예, 저는 어, 지금까지는 거실에 데리고 가서 잠을 재운 아이가 없는데 그처럼 어, 지금 베란다 온도가 아주 삼, 사 도로 떨어진 경우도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다육이가 의외로, 예, 추위에 강하답니다. 예, 강하기 때문에 우리 이웃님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겨울 분갈이 한 아이들도 그 아이 상태에 따라서 잘 체크하셔서 물주기를 하시면 된답니다. 네, 맞죠? 예, 그렇게 겨울 분갈이 하고 안전한 물주기를 하시고, 예, 그리고 또 겨울에 안전한 물주기는 한꺼번에만 이 단체적으로 물주기 안 하시면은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예, 저처럼 어, 쪼글거리는 아이들 한 개씩 두 개씩 골라내어서 그 아이들 물 주면은 절대 탈이 안 난답니다. 예, 한꺼번에 어, 이 베란다 전체 아이들 다 물주기 하지 마시고, 그렇게 하면 또 어, 베란다 온도가 낮아져서 물 준 아이들 또 거실에 데리고 가기도 못 데리고 가잖아요. 예, 그렇게 숫자가 많으면은, 예, 그러니까 단체적인 물주기는 하지 마시고, 예, 또 겨울 분갈이 한 다육이 잘 체크해서 물주기 하시고, 예, 그렇게 하면 저는 겨울 분갈이라도 어, 물주기 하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, 제가 어, 신상 다육이 어, 또 분갈이 했는 거랑 또 데리고 온 아이들 베란다에서 제가 또 보여드린다고 말씀드렸죠. 예, 하나씩 어느 자리에 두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. 예, 제가 아주 예뻐했던 명품 매직잼 골드죠. 예, 요 아이는 어, 또 거리대에서 키웠는지라 어, 거리대의 환경이 가장 비슷한, 예, 명당 자리를 주어야 되겠죠. 예, 요 자리가 어, 햇빛도 많이 들어오고 창문을 열면은 바람도 많이 들어오고 해서 여기에 캔디 화분 패션이 있었죠. 예, 패션을 <laughs> 쫓아내고, 예, 요렇게 매직잼 골드를, 예, 요 자리에 주었답니다. 예, 예쁘죠? 예, 매직잼 골드 요거 이웃님께서 많이 예쁘라 하시더라고요. 예, 그래서 또 매직잼 골드 또 요렇게 물들이지 못해서 또 실패하신 이웃님들께서 다시 또, 어, 또 들이셔서 요렇게 키워보겠다고 말씀하신 이웃님도 계시고, 예, 요렇게 예쁜 아이가 우리한테 힐링을 많이 주네요. 예, 매직잼 골드는, 예, 요렇게 명당 자리에 주었답니다. 예, 그리고 또, 어, 제가, 어, 요 아이 서비스 받은 아이죠. 예, 마리나. 예, 마리나 요 아이, 요 아이 일두 하나 천오백 원 주고 구입했는데, 예, 서비스를 이렇게 오 두나 주셔서, 예, 제가 요렇게 합식해서, 예, 요렇게 분갈이 해 주었답니다. 예, 예쁘죠? 한 몸 수용처럼 요렇게 합식해도 괜찮네요. 예, 요렇게 마리나를, 예, 요 화분에 합식해서, 예, 요렇게 또, 어, 요 자리에 두었네요. 예, 요 자리에 두었고, 또 다른 아이, 예, 화이트 그린이, 예, 매직잼 골드랑, 예, 같이 데리고 온 화이트 그린이는 제가 좋아하는 들꽃, 예, 들꽃 조각 화분에, 예, 제가 사각 화분에는 안 심으려고 했는데 우리 이웃님께서 화이트 그린이는 둥근 화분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예전에 요 아이도, 예, 조금 사각이잖아요. 예, 그런데, 어, 둥근 화분이 또, 어, 마땅한 게 없는 거예요. 예, 이, 요 아이 뿌리도 조금 또 깊이가 있고 이런지라 우리 기-, 우리 이웃님들께서 또 겨울 분갈이는 또 뿌리를 너무 또 제거하시면 안 좋잖아요. 예, 그래서 그 뿌리를 살려서 심으려니까, 어, 요 사각 화분밖에 없더라고요. 예, 그리고 또 나름 사각 화분에 속 넣으니까, 어, 여기 너무 예뻐요. <laughs> 네, 맞죠? 예, 그래서 요 화이트 그리니를, 예, 요 사각 화분에, 예, 요렇게 심어 주었답니다. 네, 괜찮죠? 예쁘죠? 예, 요렇게 또 심어 주어서 화이트 그린이랑 요 같은 장소에, 예, 요렇게 두었네요. 예, 요 아이는 또 요렇게 두었고, 또, 어, 여기 천원짜리 다육이 애심이랑 홍매화, 예, 예쁘게 잘 적응하고 있죠. 예, 요 아이도 또 웃자라면 안 되니까 요, 요렇게 햇빛이 많은 자리에, 예, 요렇게 두었네요. 예, 애심, 홍매화, 예, 요렇게 해주었고, 또 데리고 온 아이가 최근에 많이 들여서 제가, 어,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저렇게 하고, 아, 블루드래곤, 블루드래곤을 또 있었죠. 예, 블루드래곤은 요쪽 명당 자리에 주었답니다. 예, 여기는 또 창들이 많죠. 예, 요쪽 명당 자리에, 예, 요렇게 두었네요. 예, 요 아이 손톱이 너무 예쁘죠. 예, 요 아이, 예, 여기 명당 자리에 주고, 일단은 요렇게 배치를 해놨는데 또 하루 이틀 더 관찰하면서 햇빛이 잘 들어오고 있는지 잘 체크해서 또 자리를 또 조금 옮겨주면 되겠죠. 예, 요 블루드래곤, 예, 어, 지금 이틀 되었나요? 예, 잘 적응하고, 예, 위덕도, 어, 저는 물, 어, 그 다음날 바로 준다고 했잖아요. 예, 바로 주어서 위덕이 요렇게 바짝 말랐네요. 예, 요렇게 하면은 적응이 더 빠르겠죠. 예, 블루드래곤, 예, 보라색 화분에, 예, 요렇게, 어, 잘 적응하고 있네요. 예, 그리고 또 캔디 화분, 예, 요 아이는 또, 어, 매직잼 골드에 자리 뺏기고, 예, 소인제금 옆에 자리를 두었네요. 예, 여기도 여름에 요 아이가 요쪽에 이동해서 살고 있었던 자리죠. 예, 그래서 나름 또 있던 자리에 주는 게 또 괜찮지 싶어서 주고, 이 러블리 로즈를, 저기에 있던 러블리 로즈를, 예, 요 장소에 두었답니다. 예, 왜냐하면은 저 옆에 저 자리, 저 자리에서 조금 웃자랐죠. 예, 원래 또 웃자라는 아이들아 지금 햇빛이 가장 많은 곳은, 예, 요쪽 정리대거든요. 예, 그래서 요쪽 정리대로 옮겨주는 게 겸사겸사 낫겠다 싶어서 요 자리에 주고, 예, 캔디 화분을, 예, 요 패션을, 예, 요 자리에 주었네요. 예, 요, 요 자리에 주었고, 그리고 또 데리고 온 아이가 어, 다죠. 예, 블루 드래곤, 화이트 그린이, 매직젠 골드, 예, 요렇게 자리 배치를 다 해주었네요. 예, 요렇게 또, 아, 또 하나 더 있죠. 예, 백봉. 예, 백봉은 제가 분갈이를 다시 해서, 예, 요렇게 조금 더 깊게 심어주고, 예, 요렇게 요 자리에 두었네요. 예, 백봉도 예쁘죠. 예, 백봉, 예, 분갈이 다시 해주니까, 어, 뿌리도, 어, 조금 괜찮은 것 같고, 그리고 또 요 아이는 아주 또, 어, 햇빛이 많은 쪽보다, 어, 지금은 또 이, 어, 아주 고운 색감을 내니까, 어, 요 은은한 장소에도 괜찮을 것 같아서, 예, 요렇게 아래쪽에, 예, 요렇게 자리를 주었네요. 예, 요렇게 화이트 그린이랑, 예, 요렇게, 어, 양쪽에 두고 자리 배치를, 어, 조금 하느라 시간이 걸렸는데 괜찮죠? 예, 매직젠 골드는 저 자리에 꼭 두어야 될 것 같아서, 예, 저렇게, 예, 색감을 유지하도록 하려면은, 예, 명당 자리 주어야 되겠죠. 예, 저렇게 주고, 그리고 또 오늘 겨울 분갈이 후 우리 이웃님께서 다육이 안전하게 물주기 관리법 하는 거랑, 예, 그렇게 한번 영상을 찍어 보았네요. 네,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